자, 안녕하세요. 달동네먹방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닭갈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감자를 넣고 쌀떡을 넣고요. 깻잎은 직접 싸먹으려고 넣지 않고요. 닭을 잘 양념을 해서 후추로 재놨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럽죠. 가스레인지가 아닌 이제 전기로 익히고 있습니다. 전기구이가 되겠죠. 자, 먹음직스럽죠? 닭가슴살과, 이야, 푸짐합니다. 냠냠냠. 기똥차죠? 이야, 맛있어 보입니다. 이게 무려 여러분들 4근을 구입을 했는데, 닭갈비 4근은 놀라지 마십시오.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4근을 구매해서 추가로 야채를 추가해서 만들었습니다. 기가 막히죠? 삼복더위, 초복, 중복, 말복에 여러분들 삼계탕 뿐만이 아니라 닭갈비를 한번 더 먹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 소리 들리세요? 맛있어 보입니다. 먹음직스럽고 맛있어 보여요. 자, 그러면 맛있는 식사 되세요.